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부자가 되는 채널 돈케어TV입니다. 오늘은 3대 질병 중에 그 뇌하고 심장 다 이제 혈관이 다 이어져 있겠죠. 이 혈관 질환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볼 텐데요. 팀장님은 암보험하고 혈관 질환 보험하고 어떤 게 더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이 질문은 뭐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라는 질문이신데 제가 요즘에 상담을 많이 요청받다 보면은 점차적으로 혈관계통 질환에 대해서 문의 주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세요.
오, 네.
그 요거에 대해서 제가 좀 공부를 해보니까 제가 짧게 말씀드릴게요.
음, 네. 네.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암 진단이랑 뇌혈관 허혈성 진단이 1대1 비중으로 진단을 받고 있대요.
네네. 네. 그러니까 암하고 이제 뇌, 심장 진단받는 그 비율이 5대 5.
그렇죠.
어, 네.
근데 아직 한국이나 이런 동양권에서는 암 진단이 7, 뇌혈관 허혈성 혈관계통 진단이 3으로 해서 7대 3 정도 비중인데 이거를 연구한 논문을 제가 뉴스를 찾아보니까 원인이 그 식습관, 서구화된 식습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뭐 고기를 많이 먹는다거나 아니면 야채를 많이 안 먹고 뭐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는 그런 식습관 때문에 이런 혈관계통에 문제가 많이 발생한다고 하는데 저희 고객님들 중에 이제 50대, 60대, 70대인 분들은 사실은 이런 심혈관 계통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 분은 없으세요.
음, 네. 네. 음, 네. 그래요.
네. 근데 점차적으로 20, 30대이신 분들이 요즘 많이 문의가 들어오고 계십니다.
왜냐면 이제 60대나 70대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요즘에 뭐 햄버거나 피자나 뭐 이런 그 패스트푸드에 대해서는 좀 예전부터는 좀 많이 안 드셨다 보니까 근데 요즘에 이제 20, 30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자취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예, 툭하면 뭐 이렇게 차려 먹기 귀찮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인스턴트 식품 많이 드시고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뇌하고 심장 관련 혈관 질환에 대해서 좀 발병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렇죠.
어,
제 아는 20대 고객님들 중에서도 그 피트니스 센터에서 엿기를 드시다가 갑작스럽게 약한 뇌경색, 이 혈관이 찢어져가지고 진단비 받으시는 분도 계세요.
네. 네. 어, 네. 네, 그러니까 암보험보다 좀 중요한 게 혈관 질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제 뇌든 심장이든 혈관이 막히게 되면 와, 이게 어디 한쪽이 마비가 된다든지 뇌 쪽으로 이제 혈관이 막혀서 혈액이 공급이 안 되게 되면 뭐 이렇게 좀 마비될 확률이 좀 엄청 많을 것 같아요. 골든타임이 있으니까 그 안에 이제 해결이 되면 뭐 좋겠지만, 예,
그렇죠. 이게 뇌 쪽이 막히게 되면은 코일 색전술로 이런 까리를 뭐 제거와 풀어주는 그런 수술 시술 요법이 있고,
네, 풀어주는, 예, 그렇죠. 심장 쪽은 이제 스텐트 삽입 수술 같은 게 있죠.
그렇죠. 이런 두 가지 시술은 몸에서 이물질로 이게 인식이 되기 때문에 얘네가 찌꺼기가 낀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한 4에서 5년 정도의 주기를 갖고서 교체를 해줘야 돼요.
네.
그래서 진단비랑 수술비를 같이 세팅해 가는 게 제 베스트 디자인이죠.
그렇죠. 뇌혈관 질환 진단비하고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이게 이제 가장 범위가 넓은 그 뇌 심장 관련 진단비인데요. 진단비가 좀 비싸요. 그래서 뇌혈관 질환 수술비하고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라고 또 있어요. 이거는 진단비보다 보험료가 좀 많이 쌉니다. 근데 수술비는 1회당 지급이 되거든요. 그래서 뇌혈관 질환 허혈성 관련 진단비하고 수술비, 요거는 같이 세트로 가입을 해두시는 게 가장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제 주변에도 뇌출혈로 쓰러지셔서 병원비만 1억 넘게 나오신 분도 제가 봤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이 패스트푸드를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예, 저희도 언젠가는 그 유럽이나 미국 뭐 이렇게 서양처럼 5대5 뭐 비율, 뭐 3대7 비율 이런 식으로 좀 더 뇌혈관하고 심장질환 그 발병률이 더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암만 중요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 혈관질환 관련해서도 충분한 보장을 받을 수 있도록 비교해보고 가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